그래, 맞아. 그러니까 그, 아, 자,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들이 많잖아요. 지금 하고 있는 고민들 다 모든 수험생들이 동등한 조건이에요. 항상 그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모든 수험생이 동등한 조건이지 본인에게만 걱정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어, 지금 다 마찬가지입니다. 뭐 휘발성이 높네, 외워도 외워도 까먹네, 다 동등한 조건이에요. 또 그러다 보니까 더 중요한 거에 집중하는 사람이 합격하는 것이고. 자, 그렇게 휘발성이 높으면 중요한 거라도 제대로 반복해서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어, 안 까먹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반복밖에 없어. 근데 양을 줄여서 반복하면 더 많이 반복할 수 있잖아요. 뭘로 양을 줄여? 어, 출제 가능성이 높은 걸로 양을 줄여서 반복을 하면 어, 적어도 그건 안 까먹겠죠? 그러니까 이게 그 계속 까먹는다, 어, 이런 고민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게 이미 뭐 많이 나오는 것들은 잘 되어 있어. 근데 조금 이제 덜 나오는 것들을 계속 까먹는다. 이런 건 문제 없는 거예요. 어, 당연한 것이고 까먹어도 괜찮고 문제 없어요. 어, 앞으로 또 계속 반복하면서 채워나갈 것이고. 그런데 이 중심, 매번 나오는 거, 요걸 안 잡아두고 그냥 뭐 그냥 뭐가 중요한지 모른 채 뭔가 까먹는 게 있으면 어, 이게 중요한 건지 안 중요한 건지도 몰라. 그냥 까먹는 게 있으면 그때마다 고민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어. 또 그럴수록 중심을 잘 잡고, 중심이 잡혀서 안 흔들리는 거죠. 자, 아무튼, 어, 아무튼 뭐 여러분들마다 사정은 다 다를 거예요. 지금 이제 일일이 어떤 케이스, 어떤 케이스, 어떤 케이스, 어떻게 다 나눌 수가 당연히 없겠죠. 근데 사정은 다 다를 텐데, 그래서 각자 뭐 자기는 어떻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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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사연이 굉장히 많을 텐데, 어쨌든 모든 수험생들 마찬가지로 그 중심을 잡아야 돼. 매번 나오는 거 먼저 제대로 해야 돼요. 그러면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. 왜냐면 일단 뭐 어떤 모의고사를 쳐도 일정 점수 이상은 나오니까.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, 어, 바탕으로 까먹으면 또 보고, 까먹으면 또 보고, 까먹으면 또 보고. 어. 이건 금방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중심이 안 잡혀 있으면 뭐 계속 오래 걸리죠. 자, 아무튼, 아무튼 여러분들도 시험이 다가오니까 이 오늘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었네. 음, 뭐, 그 설 연휴 기점으로 여러분들 뭔가 심, 심경 변화가 생겼어요. 설 연휴 지나고 나니까 진짜 좀 그 뭔가, 어, 압박감이 느껴지나 보네. 어, 지지난주 설 연휴 전까지만 해도 이런 고민하신 분들이 별로 없었었는데 갑자기 또 그 압박감 느껴지나 보네요. 자, 마인드 컨트롤 하시고, 음, 마인드 컨트롤 하고.